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 사랑하는 우성 가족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서 말씀을 통해서 최선과 은총의 기적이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성교회로 저희 가정을 인도해 주셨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협력해서 목회할 수 있도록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 우성교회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맞습니다. 저도 그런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저는 좋은 교회로만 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좋은 교회로 인도해 주셨고 또 좋은 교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목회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우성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그런 목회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 우리 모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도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해 볼까요? 당신의 얼굴을 보니 밥맛이 납니다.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니 밥맛이 납니까? 아, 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인사해 볼까요? 당신의 얼굴을 보니 입맛이 납니다. 네. 어떻게 여러분들 반갑게 인사하셨죠? 네. 옆에 분들 보시기만 해도 밥맛이 나고 입맛이 나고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실 뉴스를 보거나 이 세상의 흐름을 보면 그렇지 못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요즘 세상을 삼불의 시대다라고 합니다. 삼불, 세 가지 불자로 시작하는 불안, 불신, 불평의 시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불안한 시대예요. 언제 어떠한 일이 우리에게 이 땅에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삼풍백화점이 무너질 거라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그 안에 저 고등학교 동창이 있었습니다. 근데 겨우 살아남았어요. 1층에 있다가. 멀쩡하던 건물이 무너질 거라고는 생각 못했죠. 또 멀쩡하게 차 운전하고 가다가 성수대교 다리가 끊어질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고 요즘에 지진도 일어나고 해일도 일어나고 사건 사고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생각지 못하게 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고통을 우리가 언제든지 안을 수 있어서 불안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신의 마음이 들 때가 많아요. 세상도 믿지 못하고 옆에 있는 사람도 믿지 못하고 교회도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요즘에 새로운 교인이 이제 등록을 하면 너무 기뻐가지고 반갑게 환영을 해야 되는데 이단인가 아닌가를 살펴봐야 돼요. 워낙 이단이 많잖아요. 요즘에 신천지, 또 여호와의 증인 굉장히 많습니다. 이단들이. 그래서 일단 새신자가 오면 옛날에는 발벗고 그냥 감사하고 환영했는데 모르는 분들이 오면 저 사람들이 어디서 왔나 하고 이 눈초리를 잘 이렇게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사람을 믿지 못하고 환경을 믿지 못하고 더 나아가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도 믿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래서 늘 불평과 불만, 부정의 시대, 감사와 긍정보다는 늘 부정과 불평이 많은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리 없는 전쟁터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좀 기쁨과 감사가 넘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늘 끊임없이 외치는 말씀이 뭐냐면 긍정 감사입니다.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감사하자. 그래서 제 사무실에는 크게 붙여놨어요. 긍정, 감사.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늘 항상 좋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자라고 다짐을 하는데 살다 보면 인간인지라 그렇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오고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고 막 답답해서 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 저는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아무 문제 없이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다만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고 또 불교, 그런 불교적인 그러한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저 혼자 했어요. 혼자 믿음 생활을 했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온 가족을 다 구원했고 저희 아버님은 그렇게 예수님 안 믿겠다라고 고집 피우시다가 뒤늦게 교회 나오셔서 지금은 원로 장로님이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평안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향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 장인어른께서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고통당하신 지 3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청천벼락 같은 그러한 소식이었습니다. 건강하시던 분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우리 가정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렇게 장인 어른 하늘나라 가시고 나서 불과 6개월도 안 지나서 저희 친어머니가 아프시기 시작했습니다. 폐가 조금씩 굳어가는 폐쇄성 폐질환이 오신 거예요. 계단을 오르시는데 예전에는 한 10계단 오르시면 쉬시다가 다시 올라가셨는데 자꾸 7계단, 5계단, 나중에는 한 걸음도 걷지를 못하셔서 누워 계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한테 그런 말씀하셨어요. 마음대로 걸을 수 있는 것, 내 발로 교회 갈 수 있는 것만 해도 그렇게 감사한 일인지 몰랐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걸을 수 있을 때, 숨 쉴 수 있을 때 열심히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하는 것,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 조금 후회스럽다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걸어서 교회 나오셨죠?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네, 감사한 거예요. 그렇게 저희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한번 좀 더 오래 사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자녀된 도리에서 애를 썼지만 그렇게 되지 못하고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이 우리 사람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우리 사람의 삶이란 종이 비행기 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종이 비행기 하나를 이렇게 접어봤어요. 잘 보이시죠? 네. 원래 이 종이 비행기는 접기 전에는 그냥 맨 이렇게 종이였습니다. 태어날 때는 우리가 종이로 태어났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태어났어요. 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또 무언가 자격증을 따고 이렇게 점점점 하나하나 비행기의 모습을 갖춰서 지금은 이렇게 어른이 돼서 괜찮은 비행기 모습이 됐어요. 이 비행기를 내가 원하는 대로 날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저 뒤에 있는 입구 쪽으로 비행기를 날리면 잘 날아갈까요? 잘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날려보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laughs> 갈까봐. 네, 아마 10중 8구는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비행기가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뭔가 될 것 같은데 잘 되지가 않아요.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들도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은데 잘 풀리지 않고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 이렇게 일이 나아갈 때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거 있어요. 인간의 뜻대로 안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아니면 안 되는 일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시면 잠언서 16장 9절 말씀에 잠언 16장 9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6장 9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아무리 자기의 길을 계획하고 아무리 뜻을 품어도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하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고 우리는 언제든지 어려운 가운데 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바라고 원하기는 이 세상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언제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어머니가 참 이른 나이에 돌아가셨어요. 63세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병이 오신 지 반년도 안 돼서 돌아가셨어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내가 노력을 다해서 병을 낫게 하려고 약도 쓰고 병원도 다녀보고 그리고 제가 금식도 많이 하고, 그런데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하나님이 또 다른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내가 계획하지 못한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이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그 뜻에 이제 순종하게 됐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또 매 삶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최선과 인도하심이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면 우리 삶 속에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기적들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6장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16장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아멘. 사람은 마음의 경영을 하는 겁니다. 마음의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뜻을 품고 소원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누가 하는 거예요? 기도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는 사람이 하되 응답은 누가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말의 응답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도 사람이 하고 응답도 사람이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 것이 옳고 또 맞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기도한 대로 다 응답되면 이 세상은 제대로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장례식장도 없어져야 되고 병원도 없어져야 됩니다. 왜요? 기도한 대로 다 응답되면 죽음도 없어질 것이고 병도 없어질 것이고 또 직장도 안 나가도 돼요. 하나님, 저 일하지 않고 돈 많이 벌고 또 먹고 마시는 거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면 누가 그 기도대로 응답이 되면 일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꼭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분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만지는 거는 다 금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대요. 야, 내가 이제 만지는 건 다 금이 된대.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그래서 집으로 막 달려가서 사랑하는 아내에게, 여보, 내 기도가 응답이 됐어요. 이제 내가 기도하는 것, 내가 기도하고 만지는 거는 다 금으로 변한대요 하면서 아내를 버럭 안아줬어요. 아내가 어떻게 됐을까요? 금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배가 너무 고파요. 밥을 먹으려고 수저를 딱 들었더니 수저가 금이 됐어요. 쌀이 금이 됐어요. 먹고 살 수도 없고 잠을 자려고 누웠더니 이부자리가 또 금이 돼버렸어요. 야, 이건 아니구나 하고 하나님께 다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취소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죠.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이 있을 때 기도하지만 맨 마지막에 기도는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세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주장하시고 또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신 바 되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뭐 때문에 아파하고 뭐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무엇을 놓고 기도하시는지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그 아픈 마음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방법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설사 내가 좀 아프더라도 내가 좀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면 그게 가장 좋은 응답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기도는 사람이 하는 것이라도 응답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여러분 의지하고 믿으시면서 기도하시는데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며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도 아들을 낳아야 되는데 99세까지 기다렸어요. 인간적인 방법은 다 끝났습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인내를 보신 거예요. 그리고 100세가 됐을 때 아들 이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지금 당장 잘 안 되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참고 인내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아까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 혼자 교회를 다녔어요. 집에서 부모님을 전도하려고 하는데 아무리 전도하려고 해도 교회에 나오시지 않더라고요. 아버님 생신날 성경책을 선물해드리면 오히려 더 싫어하세요. 이런 거 사서 뭐하냐. 오히려 돈을 달라고 막 그러실 정도로 별로 안 좋아하셨습니다. 제가 다짐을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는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내 행실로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렇게 작정한 이후로 아버지 어머니 말씀에 한 번도 거역을 하거나 한 번도 제가 화를 내거나 토를 달아본 적이 없어요. 다 순종하고 다 그 말씀을 듣고 제가 효자가 되려고 많이 애를 쓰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 교회 다니니까 저렇게 달라지는구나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고, 저렇게 아들이 변했으면 나도 한번 교회 나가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려고 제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한 세월이 굉장히 길어요. 긴 세월 기도했는데 결국 제가 신학대학 가서 군대 갔을 때 이제 부모님이 전도가 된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시면 반드시 주님께서 선한 열매, 좋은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맡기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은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아멘. 너의 행사, 너의 생각, 너의 삶 전체를 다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맡기는 것이 쉬운 것 같아도 쉽지가 않아요. 맡기지 못할 때가 많아요. 십자가 앞에 다 내어놓고 맡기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올 텐데 맡기고 기도한다고 했는데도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지 않아요. 그것은 아직 덜 맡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째로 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경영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용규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는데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몽골에 사는 이제 한 소녀의 이야기인데 이 소녀가 목축일을 했어요. 소를 키우는 일을 했는데 이제 주일날이 됐습니다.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 드리기 몇 시간 전에 소 한 마리가 없어진 거예요. 이 소는 너무나 귀하고 생명과 같고 이 삶과 연결된 그런 너무 귀한 소인데 소가 없어졌습니다. 소를 막 찾아다니는데 소가 없어요. 예배 시간은 막 찾아오는 겁니다. 다가오는 겁니다. 선택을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소를 일단 먼저 찾고 예배에 갈까요? 아니면 예배부터 먼저 가야 될까요? 아마 이 어린 소녀는 믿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 기도하면서 그래, 나에게 목축일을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 다 맡기고 먼저 가서 예배 드리고 나서 다시 찾으러 가야 되겠다 해서 예배 시간에 맞춰가지고 예배당에 들어가서 진실하게 예배 드렸어요. 그리고 목사님의 축도가 딱 끝났습니다. 밖에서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무슨 음성이 들려올까요? 음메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 선교사님 간증으로 책에 남긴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마음속에 여러 가지 무거운 짐을 가지고 계시다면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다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내 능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나의 경영을 이루어 주옵소서. 맡기시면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도 건강도 가정도 자녀들도 다 맡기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날마다 기도하실 때마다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잖아요. 예전에 서대문 영천시장이라는 곳에 이제 콩나물을 파는 그런 아주머니가 한 분 계셨는데 이 서대문 영천시장은 콩나물 가게들 많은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믿음이 좋은 한 아주머니가 늘 날마다 시장에 가실 때마다 콩나물을 머리에 입고 가시다가 교회 예배당에 들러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콩나물을 팔아서 우리 자녀들을 교육하는데 내가 배운 것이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께 맡겨오니 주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날마다 예배당에 둘러서 기도하시고 시장에 가셔서 콩나물을 파시고 이 일들을 반복한 거예요. 그런데 그 자녀 가운데 한 자녀가 이제 제약회사에 취직을 해서 직원이 됐고 잘 승승장구해가지고 그 제약회사의 사장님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생각을 했대요. 아, 내가 어떻게 이렇게 이 제약회사의 사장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나를 위해 날마다 새벽에 기도하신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나를 위해 기도하신 어머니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회사의 로고를 만들었는데 새벽 제단의 종 모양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약회사 가운데 종 모양의 회사가 있죠? 무슨 회사예요? 종근당입니다. 종근당의 그 심벌인 종 모양이 어머니의 새벽 기도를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여러분 간구하시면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선한 길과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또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우리 9절 말씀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볼까요? 16장 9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맞습니다. 여러분, 계획은 인간이 세우고 또 삶은 인간이 살아가지만 선한 길로 좋은 길로 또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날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라고 간구하고 기도하잖아요. 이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고 마지막 날 천국 문에 설 때까지 주님께서 내 삶을 책임지신다. 이 사실을 흔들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굳게 내 마음속에 새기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고 역사하세요. 여러분, 열차는 철길을 벗어나면 안 되잖아요. 늘 철길 위로만 열차는 달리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믿음 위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벗어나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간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믿음의 토대 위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브란스 병원 우리 서울에 가보면 입구 로비에 그렇게 크게 쓰여져 있어요. 치료는 의사가 하지만 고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노력해서 열심히 감당하지만 결국 이루시고 역사하시고 또 삶을 주관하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다라고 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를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늘 선한 것을 주시기를 예비하고 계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늘 항상 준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최선과 은총이 만나면 기적을 이루는데 우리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또 최선을 다해 주님께 맡기고 또 우리의 계획을 주님 앞에 다 의뢰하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고 또 이루어 주시고 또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이제 찬송을 함께 한 곡 부르고 잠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384장이에요.